네, 안녕하세요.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룸미러 각도 조절유 아, 룸미러 브라켓 앞 브라켓이 떨어져서요. 저희 센터를 방문해 주셨는데요. 지금은 이제 브라켓은 접착으로 지금 붙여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게 순정 룸미러입니다. 이렇게 룸미러 보시면은 여기 차량 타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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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장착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룸미러 이제 조작을 하시, 이렇게 룸미러를 이제 각도 조정 하시잖아요. 뭐 뒤에 이제 어, 리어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기 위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있는 이제 유리에 걸어주는 이 부분이 지금 저희가 지금 이중으로 지금 접착 작업을 해놨거든요. 이액형으로 프라이머 작업까지 해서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요게 이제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센터에서 유리 교환하실 때 헤드업 지금 유리기 때문에요. 한 백팔십만 원 정도 금액이 들어가는데, 아, 고객님이 저희 지금 센터를 방문해 주셔서 지금 룸미러 지금 이제 접착제 작업을 진행하고요. 지금 이제 고정 작업 진행하고 있는 영상까지 지금 지금 찍고 있습니다. 이게 룸미러가 떨어지시면은요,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임의로 이제 실리콘 구입하셔서 이제 이렇게 접착을 하려고 하시는데요. 절대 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 유리면에 그 접착 그 하는 개수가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특수 이액형 접착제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접착제가 붙은 후에 또 이제 조이실 때, 부착을 하실 때 또 유리를 깨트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룸미러가 이렇게 떨어지셨거나 흔들리거나 아니면 파손되셨을 때는 더 이상 만지지 마시고 저희 센터에 어, 이, 어, 입고를 하셔서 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렇게 브라켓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런 게 이제 유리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생겼을 때는 어, 절대 뭐 추가적인 글루건 작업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저희 센터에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우디 A6 차량의 어, 룸미러 앞유리 브라켓 고정 브라켓 떨어진 영상 보내드리고요. 어, 더 궁금한 사항이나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 등이 궁금하시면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클래스입니다.